원장님, 비키니라든지 이렇게 모아주는 브라는 언제부터 착용할 수 있나요?
보통 수술 후 3개월 이후부터 착용을 하는데요. 그 전에는 이제 보정브라 그리고 스포츠 브라를 착용합니다. 그 전에 우리가 흔히 착용하는 와이어나 몰딩, 영혼을 끌어모으는 그 브라 있죠. 하게 되면 통증이 유발돼요. 그리고 원하지 않게 가슴이 과도하게 모이거나 가슴방에 변형이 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3개월 이전에는 가슴을 모아주는 와이어나 몰딩이 있는 브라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3개월 이후부터는 모든 브라를 다 입으셔도 됩니다. 모아주는 브라, 올려주는 브라, 완전 컵이 막 절반만 있는 브라, 뭐든지 입으셔도 됩니다.